이촌 부부의 농장은 월동 준비로 하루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봄철에 연못 물고기 보호를 위해 설치해놨던 노루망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소외 파이프를 절단해서 기둥을 세우고 있습니다. 간단한 작업 같아 보였지만 작업이 그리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봄의 지지대로 세웠던 검정 플라스틱 호스 파이프를 제거하고 수해 파이프에 노루망을 고정시키려고 합니다.
노루망을 재정비하면서 붕어의 죽음에 의문이 생기네요. 그냥 이유 없이 죽었을 리는 없을 텐데. 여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러게, 수달이 왔다 갔나? 이상하긴 하지. 지지대가 튼튼하니까 안전하겠지? 다음에 여기는 다시 재정비해야겠군.
연못 재정비가 끝났네요.
정비 작업이 끝난 후 연못의 모습입니다. 이제야 안심이 되네요. 오 일 전 연못 수면 위에 떠오른 붕어입니다. 정말로 수달이 다녀간 걸까요? 수면 위에 떠올라 있는 붕어를 한참 동안 쳐다봅니다. 분교 크기가 얼추 삼 자 정도 되는 크기인데 수면 위로 떠오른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평온했던 연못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흠.
연못에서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연못에서 붕어를 건져내어 땅에 묻어주었습니다. 연못의 노루망 재정비 작업을 끝내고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이촌 낭구님은 숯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촌 안악은 가을거지가 끝난 밭고랑과 이랑을 정리합니다. 비닐을 걷어내고 비닐 속에 꼭꼭 가리고 있던 분수형 물호스도 정리를 합니다. 제코매트를 고정시키고 있던 핀도 뽑아줍니다. 재활용 가능한 것들은 잘 건조해서 보관을 해야 하고 고정핀들과 분수형 물호스는 따로 구분해서 잘 정리해둡니다. 내일 비가 온다던데 얼른 서둘러서 마무리 작업을 해보자. 비가 오려나? 바람이 제법 부네? 빨리 서둘러야겠어. 오늘 비닐 걷는 작업을 마무리하면 좋을 텐데. 쌀쌀한 날씨 때문에 제코매트가 완전하게 마르지가 않은 상태라서 작업을 끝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작업을 해봅니다. 해충 방지 망을 씌우기 위해서 꽂아놨던 고추대가 너무 깊이 박혔는지 뽑히지가 않네요. 망치로 고추대 옆을 때려보기도 하고 고추대를 잡고 빙글빙글 돌려가며 틈을 넓혀가면서 고추대를 뽑는데 집중을 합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이제 늦은 점심, 이른 저녁을 먹으려 합니다.
캠핑이나 농장에서만 누릴 수 있는 바베큐입니다.
오늘도 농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먹는 바베큐는 그야말로 꿀맛이겠지요?
오늘따라 바람이 많이 부네? 눈이 맵다 매워?
그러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연기가 사람을 쫓아다니는 것 같네. 아이고, 눈이 맵네.
눈물에 젖은 바베큐 파티가 되었네요. 허허. 것 같은데 먹을까요?
오늘 일을 많이 했나? 배가 많이 고프네.
역시 숯불에 구워 먹는 바베큐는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최고의 맛이랄까요? 정말 맛있네요.
열심히 일하고 먹어서인가? 아주 맛있네. 하하.
그러게요. 오늘은 유난히 맛이 좋네요. 호호. 호일 냄비, 된장찌개는 언제쯤 끓을라나? 날씨가 점점 쌀쌀해져서 따뜻한 국물을 먹고 싶은데 된장찌개가 끓을 듯 말 듯 애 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식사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도 찌개는 아직 저 상태 그대로. 아무래도 불꽃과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인 것 같네요. 성격 급한 이촌 안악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휴대용 가스렌지로 올겨서 끓이기 시작합니다. 올려놓은 지 삼십 초 만에 끓기 시작합니다. 제 다음 농장 일정은 겨울 운치를 더해줄 장작을 준비하는 과정을 담을 예정입니다. 도시와 시골 사이 저희 부부의 발걸음에 구독으로 동행해주세요.